일과 제 고향은 경치가 아름다운 곳이에요. 말하기 일. 라흐만 씨가 동료들에게 고향을 소개해요. 다음과 같이 이야기해 보세요.
라흐만 씨는 고향이 어디예요? 제 고향은 방글라데시 다카예요. 그곳은 어떤 곳이에요? 다카는 우리나라 수도예요. 높은 건물이 많고 사람도 많아요. 조금 복잡하지만 경치가 아름다운 곳이에요. 라흐만 씨는 고향이 어디예요? 제 고향은 방글라데시 다카예요. 그곳은 어떤 곳이에요? 다카는 우리나라 수도예요. 높은 건물이 많고 사람도 많아요. 조금 복잡하지만 경치가 아름다운 곳이에요.